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리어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침 묵상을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주님이 두려운 분이심을 알았습니다. 무엇이 거짓이고 무엇이 진실된지, 누가 거짓된 자들이고 누가 진실되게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는지를 그 모든 것을 주님이 아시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가 이 편지를 쓴 이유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추천하는 게 아니라 이 헛되고 거짓된 자들에게 우리에 대하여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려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 쓴 것이다. 즉 너희가 우리의 추천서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마음으로 진실되게 사역하지 않고 외모로, 즉 눈에 보이는 것을 자랑하는 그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유혹되지 않고 오히려 그들에게 바르게 대답할 수 있도록, 바르게 반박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 편지를 통해서 돕고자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라고 말을 하죠. 고린도 교회에 들어와서 추천, 추천서를 자랑하고 바울을 비방하고 대적하는 사람들은 바울이 미쳤다라고 말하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추천서, 추천서도 없는 것이, 열두 제자도 아닌 것이 자기가 사도라고, 사도라고 말하고 다니고 이 교회 저 교회에서 설교를 하고 사람들을 양육하고, 이건 바울이 미쳤다. 그러니 바울과 바울의 동역자들을 따르지 말라라고 말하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가 바울의 귀에도 들린 것이죠. 그 비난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표준새번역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휘어잡습니다. 그들이 우리를 미쳤다고 하는 말을 우리가 들었다. 그래, 그들의 말이 맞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휘어잡아서 우리는 하나님을 미치도록 사랑한다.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사로잡혀서 우리가 미치도록 여러분을 사랑하고 미치도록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한 것이다. 반대로 우리가 미치지 않고 온전하다면 그것 또한 여러분을 위해서 온전한 것이다.
즉, 미쳐 보여도 멀쩡해 보여도 그 모든 것이 하나님과 고린도 성도를 위한 것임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자신을 휘어잡고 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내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간다라고 고백합니다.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자신을 휘어잡고 있기 때문에 자신은 새로운 피조물임을, 새로운 신분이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그 새로운 신분은 무엇일까요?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새로운 피조물인 성도는 자신이 하나님과 화목을 이룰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화평을, 화목을 전하며 그들도 하나님과 화목을 누리게 하는 이 땅의 그리스도의 사절단입니다. 화목을 전하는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사절단은 하나님의 사랑에 휘어잡혀서 그 사랑으로 수많은 세상의 잣대로 인하여 갈라진 이 세상의 틈을 봉합하는, 그 사랑으로 메꾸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표준새번역과 공동번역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표준새번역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부터 아무도 육신의 잣대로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전에는 우리가 육신의 잣대로 그리스도를 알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공동번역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부터 아무도 세속적인 표준으로 판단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전에는 우리가 세속적인 표준으로 그리스도를 이해하였지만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의 사랑에 휘어잡히기 전에는 예수 그리스도마저도 세속적인 표준으로 예수, 육신의 잣대로 이해하고 판단하고 재단했었습니다. 세상 모든 것에 그 세상적인 잣대를 들이대고 재단을 했던 사람이었죠. 자신을 통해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갈라지고 상처받고 망가진 것을 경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 사랑에 휘어잡힌 후 세상의 잣대로 그 어떠한 것도 판단하지 않고 재단하지 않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오직 그에게는 예수 사랑의 표준, 예수 사랑의 잣대만이 있었습니다. 그 예수의 사랑으로 세상 기준과 욕망으로 갈라진 틈을 메꾸는 화목과 화평을, 화해를 전하는 사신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순간 끌어올랐다가 식어지는 사랑이 아니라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님의 사랑에 날마다 휘어잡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사랑이 우리의 날마다 새롭게 하고 그 사랑을 전하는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어서 이 땅을 화목하게 화평하게 만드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주님의 사랑으로 욕망의 잣대, 세상의 기준의 잣대를 녹여버리고 세상의 잣대로 인하여 갈라진 틈을 주님의 사랑으로 메꾸는 존재, 그래서 화평과 화목을 도모하고 우리를 통해서 샬롬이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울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의 사랑에 휘어잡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순간에 끌어올랐다가 식어버리는 그 냄비 같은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 그 매 순간순간이 우리의 매일매일이 그리스도의 사랑에 휘어잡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고 새로운 일꾼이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의 가치관이 새롭게 바뀌어서 세상의 표준과 세상의 기준과 세속적인 가치관으로 육신의 잣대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잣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표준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그 사랑에 휘어잡혀서 그 사랑으로 하나님, 이 땅의 그 갈라진 틈들, 세상의 잣대로 인하여서 벌어진 그 틈들을 예수의 사랑으로 메꾸고 봉합하는, 이 땅을 화평케 하고 화목하게 하는 그러한 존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하루도 우리 가정이, 우리의 일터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속이 그 예수의 사랑으로 메꾸어지는 역사가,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어서 살아가는 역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